유명한 외신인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이 삼성 갤럭시 폴드에 관한 영상을 올렸습니다. 영상을 보면 단순한 리뷰가 아님을 느낄 수 있는데요. 이건 제품에 대한 리뷰가 아니라 비난에 가까운 영상이었습니다. 화면에 나오는 여자는 갤럭시 폴드를 접는 것보다 핫도그, 종이 등을 접는 게 낫다며 소세지에 제품을 끼우기도 했는데요. 그리고 삼성이 화면 보호막을 제거하면 안 된다고 강조한 것에 대해 그럴 거면 귤과 바나나 껍질을 벗기라는 등 이상한 조롱이 섞인 발언까지 했습니다. 일반적인 스마트폰은 패널 위에 강화유리로 보호하지만 폴더블폰의 경우 강화유리로 보호할 수 없기 때문에 화면 보호막을 위에 올려둔 것인데요. 삼성 또한 화면 보호막에 대해 강조하지 않은 것을 시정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. 그런데 미국 언론인데도 이 영상을 들어가 보면 굉장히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우선 이 영상에 대하여 좋아요는 현재 2만 회인데 반대인 싫어요는 무려 2.2만 회가 넘습니다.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? 댓글만 보더라도 상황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. 월스트리트 저널은 애플의 충성스러운 팬이니 당연하지. 편견에 의해 리뷰하고 기술에 대한 칭찬을 원하지 않는다. 나는 이 비디오를 이해 못하겠습니다. 제발 더 이상 만들지 말아주세요. 정말 실망스럽습니다. 왜 이런 의미 없는 영상을 업로드했죠? 이것은 가장 프로답지 않은 영상이었습니다. 이것으로 월스트리트 저널의 수준을 보여줬습니다. 그들은 이 제품을 리뷰할 수 없습니다. 너무나 실망스럽네요. 베스트 댓글의 내용을 간략히 번역해보면 이러했습니다. 우리 네티즌들이 아닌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이라 의외로 정말 놀랐습니다.